아, 여기에도 개돼지팩도 있다고 형님. 개돼지팩. 오! 오! 자, 한번 볼게요. 야. 자, 일단은 뭐 영웅 중복들도 지금 제법 많이 갖고 있죠? 고급도 구백 개고, 인형, 오, 뭐야? 엄청 많은데? 야, 여기도 물량이 구백 개네요. 성물도 육백 개. 아덴이요? 아덴은 십오억. <laughs> 아덴 십오억 뭔데 이거? 어따, 기가 막히네. 그러면 일단 최상급 성물부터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아, 나도 진짜 이 성물팩에서 좋은 거 한번 뽑아보고 싶다 형들. 오케이, 티아라. 뭔가 분위기 좋아요. 네, 우리 오신 분들 저희 구독 딱 두 분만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설마 설마. 오! 야, 이 봐봐, 이 봐봐, 전설 성물! <laughs> 야! <laughs> 자연산 전설이 나오네요, 보주님. 와, 참 다 잤다 이거. 나이스! 이거야! 후! 야, 이게 된다고? 자, 일단은 근데 보시면 형님들 중요한 게 있습니다. 개랭입니다. 또 개랭이 나왔어요. 근데 첫 번째 전설 성물인지 모르겠는데 우리 본주님이 어 일단은 첫 번째면 그냥 탐험용으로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컬렉은 좋아요 또. 자, 아직 개돼지팩이랑 이런 거 좀 많이 남았죠? 네, 계속 한번 보세요 형님들. 오케이. 자, 이제 서커스로 갑니다. 아마 우리 본주님께서 서커스는 컬렉션 때문에 지금 가시는 것 같아요. 야, 근데 이거 영웅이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이제 슬슬 나와야 되는데? 자, 지금 잠깐 웃고 떠들고 즐기는 사이에 지금 열세 개째 노영웅. 영웅이 하나는 나와야 되는데요. 그렇죠! 말이 끝나기 무섭게 마술사 좋습니다. 아, 일단은 삼 티 실패. 자, 다시. 어! 자, 잠깐만. 나 이거 형님들 세 개 넣지 않았냐? 뭐야? 이거 몰래카메라야? 와, 씨, 이게 세 개가 겹쳐버리네.
오, 이거 근데 왜 이러죠? 합성에서 지금 잘 안 나오고 있는데요. 아, 야, 이거 전설 하나 성물 줬다고 <laughs> 영웅 성물 안 주는 거야 뭐야 이거. 그렇지. 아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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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이러면은 됐어. 어, 쌍번개 쳤으면은요, 예, 그래도 괜찮아요. 일단은 성물은 하나 먹었고 인형에서도 하나 먹어야 되거든요 이제. 야, 이거 심상치 않다. 자, 이제 나와야 돼요. 십이 트죠? 아. 오! <laughs> 아, 그래 그래, 이게 맞지. 야, 이거 진짜 잘해야 된다. 희귀 일단은 백 개입니다. 백 개. 야, 갑자기 너무 안 나오는데요? 여기서 뭐 영웅 안 뜨고 전설만 있다가 떠주면은 그래도 뭐 나쁘지는 않거든요. 마지막에 전설이 중요한 거니까. 과정은 좋아봤자 과정일 뿐이다. 자, 과정에 너무 연연하지 않겠습니다. 아니, 근데 너무 안 나와 이거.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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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아, 이제 하나 이제 하나. 합성까지 일단은 영웅은 뭐 인형 변신 성물 합쳐가지고 총 열세 개가 나왔습니다. 변신 인형 성물은 전설을 딱 한 번씩만 가달라고 요청을 해주셨기 때문에 딱 일 트씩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의 전설로전, 이 중에서 소박하게 딱 하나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양심껏 딱. 아, 일단은 좋아요. 괜찮아요. 자, 요번에는 이제 인형인데요. 아, 제발 인형이나 변신 하나는 가져갔으면 좋겠어. 갑니다. 하, 진짜 마지막인데, 자, 누릅니다. 우리 본주님의 일단 마지막 전설 챌린지 결과는? 아, 씨. 야, 이거 마지막에 이거. 아, 티제이 남았다고요? 야, 형들 뭐야? 아, 형들 안 끝났어요. 자, 일어나신 분들 다시 앉아주세요. 자, 앉아주세요, 형님들. 자, 안 끝났습니다. 자, 큰 거 옵니다. 세 발 남았습니다. 아직 승부 안 끝났어요. 자, 일단 전설 성물은 로데마이를 가신다고 말씀하셨고요. 자, 전설업 가자! 아, 자, 일단 컬렉션 나왔고요. 라지엘의 눈. 인형은 이제 데스나이트고요. 아, 인형 변신 진짜 하나만 가져가자. 갑니다. 딱! 아, 씨. 아, 이러면 이제 진짜 마지막인데 변신. 솔직히 이 정도면은 이건 뜨겠지 형들? 이것만 성공해도 오늘 전설 두 개 챙겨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 셋, 둘, 하나. 아, 아, 일단은 예, 전부 다 이거 확정 박으시고 나중에 좀 모아서 본주님이 가시는 것 같아요. 형님 이거 뭐 개랭을 재뽑을 하신다고요? 이거 첫 번째 선물이면 그냥 확정 박으셔도 되는데 형님? 개랭 돌리려면은 이거 일만 다이아 들어가가지고 어 요거는 그냥 웬만하면은 첫 번째는 탐험용이다 생각하시고 확정 박으셔도 괜찮습니다 형님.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일단 따로 확정은 안 할게요 형님. 네, 잘 한번 고민 한번 해보시고. 네, 그래도 오늘 뭐 완전 무과금은 아니잖아요. 뭐라도 하나 나왔으니까 네, 일단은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 또 이런 좋은 자리 한번 마련해 주시면은 좋은 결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